퇴근길이었어요. 사무실 불이 하나둘 꺼지고 엘리베이터 안 거울 속 제 얼굴이 유리처럼 차가워 보이던 시간. 하루 종일 말없이 일하다 보니 입안이 텁텁했고 어깨엔 굳은 피로가 잔뜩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 창밖으로 지나가는 불빛들이 뭉개져 보였습니다. 가방 속에서 진동이 울렸어요. 아들, 딸의 통신료 결제 문자를 확인하고 습관처럼 숨을 내쉬었습니다. 또 빠져나갔네. 살림은 늘 빠듯했고 제 인생도 늘 그랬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휴대폰 화면 위로 낯선 알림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Hi, how are you?
짧은 문장, 익숙한 영어. 프로필 사진 속 남자는 군복 차림에 단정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탄 피부에 짙은 눈빛, 낡은 모래색 배경. 어딘가 이국적인 냄새가 풍겼습니다. 그저 스팸이라 넘기려던 찰나 눈이 멈췄습니다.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게 힘들겠다.
그 짧은 문장 하나에 제가 지난 10년 동안 들은 적 없는 다정함이 스며 있었습니다. 누가 어디서 어떻게 내 삶을 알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의심이 먼저 올라왔지만 그보다 앞선 건 묘한 울림이었습니다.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느낌. 그건 너무 오랜만이라 도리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창밖의 불빛이 스쳐 지나가고 이어폰 속 음악이 멈춘 순간 그의 메시지가 다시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괜찮았어요. 많이 피곤하죠.
그 문장을 읽는 동안 지하철 소음이 사라지고 제 심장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의 말투엔 무게가 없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저는 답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화면을 닫지도 못했습니다. 그의 말이 마치 내 하루의 끝에 불을 켜는 듯 했거든요. 집에 도착했을 때 현관문을 여는 제 손끝이 조금은 떨렸습니다. 아이들은 이미 자고 있었고 거실엔 빨래 널은 냄새와 세제 향이 섞여 있었습니다. 불을 끄고 소파에 앉아 다시 휴대폰을 켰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그대로 제 화면 위에 떠 있었죠. 짧고 간결한 문장이었지만 그 안엔 이상할 만큼 따뜻한 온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영어가 낯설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남편이 해외 주재원으로 발령을 받아 온 가족이 미국 텍사스에서 5년을 살았거든요. 그 시절의 기억은 낡은 사진처럼 마음 한구석에 잠들어 있었지만 그날 밤 그 낯선 영어 문장을 읽는 순간 그 봉인된 시간이 조용히 깨어났습니다. 그때 저는 28의 젊은 엄마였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냄새도 모든 것이 낯설던 그 땅에서 저는 하루하루 살아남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침마다 한인 마트로 걸어가며 서툰 발음으로 good morning을 건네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한 손엔 도시락, 다른 손엔 사전, 내 이름을 제인이라 부르던 사람들 속에서 저는 조금씩 제 목소리를 찾아갔습니다. 남편은 늘 바빴습니다. 출장이 잦았고 집에 있어도 피곤하다며 말이 적었죠. 아이들이 잠든 새벽, 저는 부엌 불을 희미하게 켜두고 영어 뉴스 자막을 따라 읽곤 했습니다. Hello, my name is로 시작해 어눌했던 발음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던 그 순간들이 내게는 작은 승리였어요. 그때 언어는 단순한 소통이 아니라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한 방패였습니다. 사람들 틈에서 제 존재를 지키기 위해 저는 말해야 했고, 그래서 영어는 제게 생존이자 자존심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어느새 사람들과 자연스레 대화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시절 익힌 영어 실력이 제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돌아와 일상에 매몰된 뒤로는 그 언어를 쓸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아이들 학교 서류를 챙기고 회사에서 회의록을 정리하는 매일의 반복 속에서 그때의 저는 천천히 잊혀져 갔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 낯선 영어 메시지를 읽을 때 마치 15년 전 아직 혈기왕성하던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텍사스의 뜨거운 햇살, 기름 냄새 섞인 도로, 낯선 이들이 건네던 HOW's your day? 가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때 느꼈던 외로움도 살아있다는 실감도 함께 밀려왔습니다. 외국의 하늘 아래에서 외로움을 견디던 그 조그만 한국 여자가 다시 제 안에서 숨을 쉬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세상의 언어를 배우며 버티던 용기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 여자를 오랫동안 잊고 살았다는 사실을 그날 밤 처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녀가 다시 내 안으로 돌아오는 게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인사를 건넸습니다.
Good morning, my sunshine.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휴대폰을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알람보다 먼저 울리는 진동, 그의 메시지가 하루의 첫 문장이 되었습니다. 커튼 사이로 들어온 햇살보다 먼저 그의 인사가 제 마음을 깨웠습니다.
오늘은 밥 먹었어?
그 짧은 문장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 몰랐습니다. 아침마다 허겁지겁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출근 준비로 분주한 부엌에서 휴대폰 화면 속 그의 문장을 한 줄 읽는 일은 잠깐의 숨돌림이자 작은 의식이 되었습니다. 그는 늘 같은 시간에 같은 말투로 찾아왔습니다.
기계처럼 반복되는 회사의 하루 속에서 그의 인사는 오직 저를 위한 리듬처럼 느껴졌습니다. 회사에서는 늘 조심스러웠습니다. 상사의 눈치를 보며 보고서를 수정하고 같은 문장을 10번 고쳐도 누구도 수고했다 말하지 않았죠. 하지만 점심시간 사람들 틈에서 몰래 휴대폰을 켜면
Lunchtime already. Don't skip your meal.
그 한 줄이 화면에 떠 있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내가 누군가에게 걱정받을 만한 존재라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습니다. 퇴근길 버스 안 창밖으로 스치는 불빛이 강물처럼 흘러갈 때면 그의 또 다른 인사가 도착했습니다.
Good night, my strong lady.
그는 제 하루의 끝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언제나 딱 맞은 타이밍에 나타났습니다. 그가 보낸 단 한 줄의 문장이 그날의 피로를 다 지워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제게 사소한 이야기들을 물었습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는지, 오늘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커피는 여전히 블랙으로 마시는지. 그런 질문들은 아무 의미 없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속 공백을 채워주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대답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로 삶이 조금은 덜 외로워졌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며 살아온 지난 세월 동안 저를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조급함도 의심도 계산도 없었으니까요. 그는 언제나 느긋했고 제 말에는 진심으로 귀를 기울여 주었습니다. 퇴근 후 불 꺼진 집에 들어와도 휴대폰 불빛만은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의 인사는 짧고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저를 향한 다정한 리듬이 있었습니다. 그 리듬에 익숙해질수록 저는 점점 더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마치 하루가 그 사람의 인사로 완성되는 것처럼. 어쩌면 그때부터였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그의 말을 기다리기 시작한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기다리게 된 것은.
당신은 특별해요, 로즈.
그는 언제나 제 이름을 정확히 불러주었습니다. 단 한 번도 베이비나 허니로 부른 적이 없었죠. 그건 마치 제 존재 자체를 존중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누군가가 제 이름을 그렇게 부드럽게 불러준 게 도대체 얼마만이었을까요? 아이들 이름만 불러대던 지난 세월, 엄마, 팀장님, 고객님이라는 호칭 속에서 제 이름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그런데 그가 로즈라고 부를 때마다 가슴 한가운데 잊혀졌던 제 이름이 다시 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로즈 장미. 그 이름 속에 젊은 날의 저와 다시 살아있는 여자의 온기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늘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습니다.
오늘 아이들 학교 어땠어요? 보고서 끝냈어요. 너무 열심히 일하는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그가 그렇게 말할 때면 작은 휴대폰 화면 속에서 따뜻한 손이 제 어깨를 감싸는 듯 했습니다.
저는 마치 오랜 친구에게 비밀을 털어놓듯 하루의 일상을 조금씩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만든 김치찌개 사진을 보내주었을 때 그는 "Looks delicious" 라며 감탄을 보냈습니다.
언젠가 당신이 만들어주는 김치찌개를 꼭 먹어보고 싶어요.
그 말에 괜히 웃음이 났습니다. 식탁 위에 김이 오르는 찌개 냄새와 그가 건너오는 상상의 장면이 겹쳐졌습니다. 현실에선 단 한 끼의 밥도 함께하지 못했지만 그는 매일 저와 식사하는 사람처럼 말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말 하나하나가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그의 문장은 음악 같았고 그의 칭찬은 오래된 제 마음의 상처를 다정히 어루만졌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불 꺼진 거실에 앉아 그의 메시지를 읽을 때면 세상에 오직 나만 남아있다는 고요한 행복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으로 가면 당신과 함께 살고 싶어요. 당신 아이들을 내 자식처럼 사랑할 거예요.
그 말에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누군가 내 아이를, 내 삶을 함께 품어주겠다고 말해준 건 처음이었으니까요. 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고 그가 보내준 어린 시절 사진 속 해맑은 웃음은 그의 모든 말을 증명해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세계가 점점 내 일상에 스며들었고 나는 모르는 사이 그 사람의 이름으로 하루를 열고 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당신과 아이들에게 선물을 보내고 싶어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택배 송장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사진 속엔 낯선 국제운송 로고와 함께 제 이름이 선명히 적혀 있었죠.
Recipient Rose Kang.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심장이 이상하게 뛰었습니다. 멀리 있는 그가 나를 현실의 사람으로 인정해주는 듯 했으니까요. 며칠 뒤 세관을 사칭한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불법 자금이 포함된 소포이므로 벌금 2천만 원을 납부해야 통관이 가능합니다. 처음엔 의심이 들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런 사기가 많다고 뉴스를 통해 수도 없이 봐왔으니까요. 하지만 곧바로 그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로즈. 그냥 절차상의 문제예요. 내가 직접 낼 수 없어서 미안해요. 나 대신 먼저 벌금을 내줘요. 나에게는 당신과의 약속이 더 중요해요.
그의 문장 끝에 붙은 promise라는 단어가 눈에 밟혔습니다. 약속. 그 단어가 마치 나를 향한 믿음의 증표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시험하는 일 같았습니다. 그의 절박한 말투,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라는 확신 어린 문장이 이상하리만큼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완전히 믿어본 게 언제였을까요? 그날 저녁 퇴근 후 식탁 위에서 통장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은 숙제를 하고 있었고 나는 모니터 앞에서 몇 번이나 송금 버튼을 눌렀다 뗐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화면 속 숫자 2천만 원이 눈앞에서 아른거렸습니다. 머릿속 한쪽에선 계속 경고음이 울렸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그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속삭였습니다.
괜찮아요, 로즈. 당신은 믿음이 깊은 사람이에요.
송금이 완료되었다는 문구가 떴을 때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곧 묘한 안도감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는 내 믿음을 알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커피 한 모금을 삼켰습니다. 창밖엔 비가 내리고 있었고 창문을 타고 흐르는 물방울이 마치 내 결심을 씻어내리는 듯 했습니다. 통장에 찍힌 금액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잔액은 급격히 줄었지만 그때의 나는 이상하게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에는 믿음이 필요하다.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내 손끝에서 돈으로 흘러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사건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내가 있는 아프간의 건물이 무너졌어요. 사람들이 깔렸어요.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여동생이 폭력을 당했어요. 병원비가 필요해요. 그의 메시지는 늘 절박했습니다. 새벽에도 회의 도중에도 휴대폰 진동이 울리면 심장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그가 고통받고 있다는 상상만으로도 숨이 막혔습니다. 그의 절규가 내 손끝으로 구할 수 있는 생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엔 예금을 깼습니다. 그 다음엔 적금을, 그리고 결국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통장 잔고는 매달 줄어들었고 카드 명세서엔 붉은 숫자가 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커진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이상하게도 책임감이었습니다. 내가 아니면 저 사람을 누가 도와줄까? 그 생각이 저를 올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삶과 죽음이 걸린 어떤 약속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감사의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당신 덕분에 사람들이 구출됐어요. 여동생이 수술을 무사히 마쳤어요. 그의 말마다 구체적인 감정이 담겨 있었고 사진도 함께 보냈습니다. 붕대를 감은 손, 병실의 하얀 벽, 구호 현장의 먼지 낀 풍경. 그 모든 것이 사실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안도하며 또 송금했습니다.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그 한마디가 스스로를 위로하는 주문이 되었습니다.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다섯 번이 되고 10번이 되었습니다. 송금 금액은 점점 커졌고 총액이 3억 원을 넘었을 때쯤 이자가 한 달에 180만 원에 달했습니다. 밤마다 은행 알림음이 들릴 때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으면서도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YOURE my angel 이라고 말했거든요. 그 한마디가 모든 불안을 덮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제 안에 무언가가 조금씩 금이 갔습니다. 휴대폰 불빛이 꺼지면 현관 앞까지 밀려드는 어둠이 두 배로 깊어졌습니다. 화면 너머에 그 사람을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는 사실이 불현듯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송금 영수증을 모아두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랑을 증명하는 문서처럼 느껴졌으니까요. 이자는 쌓이고 잠은 줄고 현실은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때의 저는 믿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이 언젠가 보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그가 약속했던 그 따뜻한 집이 정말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그리고 그 믿음 하나로 저는 다시 통장을 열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무심하게 물었습니다.
장미야, 그 사람 얼굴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
그 말에 저는 멈췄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텅 비었습니다. 단 한 번도 직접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제야 스스로 놀랐습니다. 그토록 많은 대화를 나누고 사랑을 약속했는데 나는 그 사람의 목소리조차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보내준 영상통화 속 얼굴은 늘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빛은 너무 평평했고 눈빛은 조금 늦게 따라왔습니다. 마치 얇은 막 너머에서 누군가의 표정을 흉내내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는 그냥 화질이 나쁜 줄 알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모든 것이 이상했습니다. 그의 배경은 매번 달랐고 말소리는 늘 일정한 음색으로만 흘렀습니다. 그의 집도 일상도 삶도 전부 문자 속에서만 존재했습니다. 불안이 가슴 깊숙이 올라왔습니다. 휴대폰을 내려놓고 잠깐 숨을 골랐습니다. 손끝이 떨렸고 이마엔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설마 아닐 거야. 아니겠지. 저는 믿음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가 보내준 이메일 주소를 검색창에 입력했을 때 화면에는 붉은 느낌표와 함께 문장이 하나 떴습니다. 로맨스 스캠 주의. 그 문장 하나가 제 세계를 무너뜨렸습니다. 순간 피가 역류하는 듯 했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지고 귀에서 웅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마우스를 놓친 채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눈앞의 화면이 흔들렸습니다. 그의 말, 그의 웃음, 그의 my sunshine. 모든 단어들이 동시에 떠오르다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그가 보내준 사진, 어린 시절의 미소, 그의 가족 이야기, 그 모든 게 거짓이라면? 나는 급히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화면 위에 초록불이 몇 번 깜빡이다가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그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다시 전화를 걸고 메시지를 보냈지만 회색 말풍선만 남았습니다.
Are you okay? 하지만 그에게서 아무 대답도 오지 않았습니다. 밤새 휴대폰 불빛만 바라봤습니다. 화면 위에 그의 이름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그 안의 세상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제 인생에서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아무 인사도 변명도 작별도 없이 남은 것은 비어있는 채팅창과 제가 흘려보낸 수억 원의 송금 내역, 그리고 손끝에 남은 차가운 진실뿐이었습니다. 은행 통장을 들여다보는 제 손이 떨렸습니다. 잔액은 몇만 원뿐이었습니다. 고객님, 이자가 연체되어 연락드렸습니다. 직원의 목소리가 멀게 들렸습니다. 눈앞이 흐릿해졌고 귀 안에서 웅웅거리는 소리만 남았습니다. 내가 그렇게 보내온 돈들, 사랑의 이름으로 건넸던 수많은 송금들이 이제는 종이 몇 장의 기록으로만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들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하린이의 생일에 사주지 못한 운동화, 민우의 학원비를 미뤘던 날, 그 모든 것들이 가슴속을 찔렀습니다.
엄마 왜 울어?
그날 저녁 딸아이가 조심스레 제 손을 잡았습니다. 말을 하려 했지만 목이 막혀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물만 흘러내렸습니다. 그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제 눈물 속에 무언의 사제가 담겨 있었습니다. 밤마다 휴대폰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화면 속 채팅창은 그대로인데 그의 이름 옆에는 최근 접속 없음이라는 회색 글씨만 남아 있었습니다. 나를 정말 사랑한 적 있었나요? 그 물음은 며칠 몇 주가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읽지 않은 메시지가 수백 개 쌓여 있었지만 그의 답장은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손끝이 기억하는 타자 소리조차 이제는 허공에 흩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아이들이 제 곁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자.
그 말에 저는 아이의 눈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을 뿐입니다. 그 아이들이 저보다 더 어른처럼 느껴졌습니다. 거울 앞에 섰습니다. 낯선 얼굴이 서 있었습니다. 눈가의 주름은 더 깊어졌고 웃지 않아도 입가에는 묘한 단단함이 자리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사랑을 기다리는 여자가 아니라 상처 위에 다시 서려는 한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자유롭진 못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여전히 그의 이름을 떠올리고 그가 보낸 첫 메시지를 다시 읽곤 했습니다.
Hi, how are you? 이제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그가 언젠가 아주 먼 날 다시 저에게 연락을 해올까요? 아니면 그 모든 말들이 정말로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걸까요? 휴대폰을 손에 쥔 채 저는 오늘도 잠들지 못한 채 창밖을 바라봅니다. 도시의 불빛이 빗물에 비쳐 흔들립니다. 그 빛이 마치 그의 웃음 같기도 했습니다. 그가 사라진 자리에 아직도 남은 미세한 온기, 그것이 현실인지 환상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내 안 어딘가에서는 아직도 그 사람의 이름이 작은 불씨처럼 꺼지지 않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불씨가 내일의 나를 다시 태울지 혹은 또다시 태워버릴지. 그건 아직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